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혜화당입니다.
네, 자, 이번 시간은 돼지띠 분들 하반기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요.
네.
일단 돼지띠 분들 좀 전체적으로 어떨지 한번 봐주세요.
네. 네. 계묘년 하반기의 돼지띠 분들은 새로운 시작 그리고 이동수가 들어오는 운입니다.
네.
다만 시작도 이동도 좀 신중하셔야겠고요.
네.
떠들썩한 시작과 가벼운 이동은 오히려 실패를 경험할 수 있으니 주변 사람들에 있어서도 시끄러운 사람과의 만남은 가급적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히려 공격적인 자세보다는 본인의 자리에 있어 충실함으로 탄탄히 준비하셔서 방어적인 자세로 임하셔야겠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은 그냥 뭐 내 할 것만 그냥 묵묵히 잘하면 된다.
네.
약간 요 느낌.
네네.
딱 그 느낌이네요.
공격하지 말고 그냥 방어.
네.
내 자리에서 방어를 열심히.
내 자리에서 나 할 것만 열심히 해라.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자, 그러면 또 조금 더 세부적으로 알아볼 텐데, 이 첫 번째 나이대 분들이 83년생 분들이잖아요.
네. 네.
네, 이 83년생 분들 어떤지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83년생 계해생 분들은 현재 처해져 있는 상황만 보기보다는 여러 상황들을 감안해서 언행을 하심이 좋겠습니다. 좋은 말들도 상대에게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으니 긴 말보다는 짧은 말들로 전달하는 것이 현명하고 중요한 거래나 계약을 하시기 전에는 내용을 꼼꼼히 파악하셔서 준비하시는 것이 옳겠습니다. 상대의 의도를 잘 파악하되 혹여나 상대가 나와는 다른 방향을 이야기한다면 시간을 좀 지연시켜서 상대를 끌고 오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뭐 이분들도 어쨌든 뭐 본인 하기 나름에 따라서 좀 많이 이렇게 갈릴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본인이 잘하면 잘한 만큼, 못하면 못한 만큼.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이렇게 83년생 분들 알아봤고, 그 다음에 이제 71년생 분들이세요.
네. 네.
네, 이분들은 좀 어떨까요?
71년생 신해생 분들은 나의 말로 망신살이 들어올 수 있는 운이니 늘 자신의 말에 신중하고 책임을 가지는 자세가 필요하겠습니다. 주변에 허세가 가득하고 인맥을 자랑하는 그런 사람은 나에게도 구설이 따를 수 있으니 어울리지 말고 좀 멀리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뭐 이분들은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좀 약간 대인관계라고 해야 되나요, 이거를?
네.
네, 그런 게 좀 중요한 것 같은데, 좀 이 돼지띠 분들은 약간 본인이 좀 이렇게 이걸 좀 잘 다져야 되는 것 같아요.
네. 본인의 말에 좀 신중하고 책임감 있는 그런 언행들, 그게 필요하겠어요.
네. 네. 이게 뭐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 뭐 이런 얘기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이 언행이라는 게 치명적일 때가 있잖아요.
그죠. 네.
그런 것들을 좀 조심해야 된다.
네. <laughs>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 나이대 분들이죠.
59년생 기해생 분들은 일적인 부분에 있어서 제대로 진행되지 않는 것이 보이는데도 억지로 밀고 나가려고 한다면 시간과 돈, 사람 모든 것이 달아나는 형국이 되어버리니 주변 사람들의 도움과 경험을 받아들여서 일을 진행하게 된다면 오히려 값이 2배, 3배 뛸 수 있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격이 되겠습니다.
어쨌든 뭐 요분들은 저희가 이전에 한번 알아봤던 띠 중에서도 이렇게 좀 고집을 좀 꺾어라, 그리고 좀 약간 이렇게 수그리는 그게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주신 적이 있었는데 이분들 역시 좀 약간 비슷한 느낌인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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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습니다.
본인의 어떤 걸 좀 내려놓고, 네, 이렇게 좀 자세 자체가 좀 달라진다면 어쨌든 운세 자체도 더 좋아질 수도 있다는 말씀이시잖아요.
네. 네. 그럼요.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돼지띠 분들을 좀 나이대별로도 알아봤는데 이분들 역시도 본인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운세가 굉장히 또 좋아질 수도 있고 아니면 좀 이렇게 안 좋은 흐름으로도 갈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또 마지막으로 돼지띠 분들도 올 하반기 잘 보내시라고 네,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급한 마음은 늘 일을 그르치게 만드니 현명한 판단과 적당한 속도로 가시어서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시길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